아우 또 해야 돼. 아, 또, 또 있어. 이제 다른 거. 이번엔 또 세 번째로 갑니다. 그 내가 아까 말했잖아. 월요일 날 방송을 하고서 목요일쯤 되면 월요일이 저기 한 저기 한 십 년 전 일 것 같다고.
네. 음.
이게 또 터졌어요. 성남 에프씨 수사 관련해서 박은정 성남지청장, 그러니까 뭐 혹시 다 아시겠지?
음. 네네. 이분은 이제 지청장이라고 부르면 안 되고요.
음.
지총장이라고 불러야 됩니다.
지총장.
네.
왜 지총장?
박은정 지총장님. 네.
<laughs> 지총장님.
네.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추미애 전 장관 때 그 윤석열 그 당시 검찰총장 징계 맨 앞장섰던 사람이잖아.
그죠. 이종근 투와 함께.
어, 이종근 투.
<laughs> 네.
여기 온 종근형 말고요. <laughs> 검사 이종근 투와 함께 완전히 그 앞장서서 윤석열 후보 징계를 좀 무리하게 밀어붙여서 당시에 굉장히 빈축을 많이 샀는데 그런 이유 때문인지 어쨌건 이거 사실상 영전이지 뭐.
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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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교롭게 이름이 다 은정들이세요. 임은정, 박은정.
임, 그죠? 아, 은정.
네.
임은정, 박은정.
네.
그러네. 근데 이분이 여기를 갔는데 문제는 우리가 이제 좀 이따가 이 연결돼서 이제 두산 얘기까지 좀 하겠지만 성남 에프씨 관련 수사를 이제 경찰에서 한 삼 년 몇 개월 정도 하다 삼 년 삼 개월인가 하다가 무혐의로 결정을 했는데 이 경우 이제 고발인이 이의 제기를 하면 검찰에, 옛날에는 무조건 검찰에 수사지 받았지만 지금은 일차적으로 수사 종결권이 경찰에 있으니까 검찰에서 수사를 하려고 보니까 이상한 게 많아.
네. 음. 네. 네.
그래서 수사를 하려고 했는데 박은정 성남지청장이 막아서 박하영 차장이 옷을 벗을 수밖에 없었다.
음.
이제 요것만 가지고 지금 이제 내용이 뭔지 몰라도 이게 뭔가 있으니까 막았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주지 않나?
네. 그리고 좀 이상한 게 검찰이 직접 수사하는 사안도 아니었어요.
음. 그렇지.
그 자기들이 계속해서 수사를 해오면서 판단을 해왔던 사안도 아니고 경찰이 수사해놓은 걸 가지고 보완 수사를 요구할 거냐 말 거냐.
음. 음. 그렇지.
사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요구를 한다고 해서 특별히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것도 아닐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렇지.
어, 왜냐하면 다시 공원 경찰로 넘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수, 수사 지휘 비슷한 걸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하는 것조차도 안 돼가지고 박하영 검사가 그만뒀다.
음. 그만뒀어.
네.
그러니까 이제 냄새가 나잖아. 그래서 이 냄새가 나는 이 성남 에프씨 사건이 도대체 뭔가, 이거는 모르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 성남 에프씨는 축구단인데 그게 뭐야 도대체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일단 사건 개요 간단하게 좀 설명해 줄래?
네. 이천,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성남 에프씨는 이제 시민구단.
어. 옛날에 성남 일화였어.
예, 예.
여기가 성남 일화.
근데 이제 어떠, 어쨌든 시에서 책임져야 되는 구단이 됐고, 어, 근데 이 구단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인가요?
음, 그렇지. 음, 음, 맞아.
굉장히 많은 후원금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렇지. 어, 뭐 두산에서도 오고 네이버에서도 오고.
네. 그게 한 관내 여섯 개 정도 기업이었던 거고, 우리 조-, 그리고 이제 후원을 많이 받으면 다다익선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있는데, 근데 그 이후에 보면은 그 이후에 받았던 후원금이, 아, 제가 죄송합니다.
어, 그렇지. 음, 음, 음.
액수가 기억이 안 나나. 한 구, 예, 백육십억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인데 그 이후로부터는 한 구억 뭐 이렇게 떨어져요.
백육십억은 잠깐만 요거 한번 올려줘 보세요. 뭐 플러스 알파지. 어, 요거. 음, 음. 어. 음, 음, 음.
후원금들이. 한꺼번에 많은 후원금들이 들어온 거예요.
음, 음, 음.
자, 근데 어떻게 보면은 뭐 후원금 한꺼번에라도 많이 걷어놓으면 좋은 거 아니냐.
그렇지. 어.
오케이, 그럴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좀 의심이 가는 것은 이 기업들을 보면 두산이라든지 어, 이런 기업들을 보면은 인허가를 네이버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예, 성남시에서 인가 허가 같은 것을 받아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었고 공교롭게도 후원금을 내는 것이 그 전후에 앞뒤에 있었던 거거든요.
음. 음. 어. 저 다 있네. 음. 음. 어. 음, 음,
그 농협 같은 경우는 시금고, 시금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성남 시금고. 어, 크지.
제가 지방의원 때도 농협이나 대구은행 이런 데 막 행장님들이 생일날 난을 보냅니다.
어, 어. 어. 음, 음.
네, <laughs> 시금고를 유치하.
어. <laughs> 그, 아, 이거 보내야지, 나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예, 시금고를 유치를 하면 이제 그 시에 특히 성남은 굉장히 재정이 빠방하니까 예, 그 농협이라든지 이쪽에서 유치를 하면 굉장히 어, 성과죠.
음. 그렇지. 재정이 빠방하잖아. 응, 응.
근데 하필 이런 것들이 걸려 있는 기업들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사실 결정적인 건 저는 돈이 저만큼 들어간 것보다 더 결정적인 것은 저 돈이 어떻게 쓰여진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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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단 이 성남 에프씨, 그러니까 지금 축구팀이에요. 그러니까 축구팀의 구단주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거고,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일단 이 돈이 성남 에프씨로 후원이 들어온 것도 지금 물음표가 많아.
네.
저 아까 말한 것처럼 뭔가 다 이권하고 관련돼 있는 회사들이 돈을 내니까 그것만으로도 이상한데, 문제는 아주 간단하죠.
네.
내가 좀 야구단 뭐 엘지 트윈스 운영해. 그러면 야구단 그 재정이 생기면 그거 어디다 써야 돼?
당연히 야구단에 써야죠.
야구단에 써야지.
네.
축구단에 써야지. 근데 문제는 성남 유관 체육단체 쪽으로 돈이 일정 흘러 들어가서 현금으로 인출된 정황이 있다. 지금 이게 여기까지 나온 거거든.
네네.
그럼 일단 일로 흘러 들어갔으면 거기서부터 문제야. 이걸 현금 인출 여부를 떠나서.
그렇죠.
근데 그 부분 지금 이 정도라면 거의 사실 수사를 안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나는 일단 첫 번째 이게 경찰에서도 삼 년 삼 개월 수사에서 불기소 이유 결정문 열 줄짜리 하나 써놓고 그냥 띠 끝냈단 말이야.
네. 음.
작년에.
네.
일단 그 상황 정도에 대한 의구심을 박하영 차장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못 하겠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리고 이게 얼마나 무성의하게 지금까지 성남시가 방어를 해왔냐면 성남시의회에서도 이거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막 하고, 그리고 어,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을 막판에 그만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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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지사 출마하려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그 기간에도 굉장히 의회에서 따지고 그랬는데도 공개가 안 되고, 사실 이런 사안이면은 진짜 의회에다가 에프씨 관계자들까지 다 불러가지고 청문회를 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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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이 정도면.
청문회를.
그러니까.
예, 근데 그게 안 되고, 예, 구단에서도 뭐 말 없고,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들 어떻게 됐느냐?
음, 음, 음.
공무원들도 잘 몰라요.
어.
공무원들도 그러니까 그 어공들 말고 이재명 후보가 임명해 놓은 정무직 공무원들 말고 다른 그 공식 계통의 공무원들도 이거 알고 싶은데 구단에서 또 공개를 안 하는 거예요.
황, 골 때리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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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 굉장히 엉터리 지자체에서는 해서는 안 될 계약이 들어가 있는데 어, 저도 이제 가끔씩 정보 공개 청구 이런 걸 합니다.
음. 어, 정보공개 청구.
예, 이런 걸 하면 제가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수자원공사에다가 어, 변호 비용 얼마나 들어갔나 이런 거 제가 청구를 했다가 졌어요.
음, 음, 한국수자원공사. 어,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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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영상의 비밀이다.
비공개한다는 겁니다. 경영상의 비밀이다. 예, 그래서 제가 행정심판까지 청구를 했는데 졌어요.
음, 어, 음.
그래서 소송하려다가 귀찮아가지고 <laughs> 네.
<laughs> 그치. 좀 귀찮지 또.
그, 예, 그래서 이 경영상의 비밀이라는 게 되게 정가의 보도처럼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그런 사유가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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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자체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좀 다르지. 안 되지.
근데 문제는 성남 에프씨하고 그 후원금 내는 업체랑 이렇게 계약을 하면은 이 자세한 내용은 비밀을 유지해야 된다.
음, 음, 음. 어, 비밀 유지.
이런 것들이 엠오유 같은 데나 이제 협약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들어가, 그렇지.
예, 그래서 공개 못 하겠다.
어,
이렇게 버팅기는 겁니다.
어. 근데 이게 사실 이 정도 중요한 사안이면 그 당시에서도 문제 제기한 분들 꽤 많았을 거 아니야.
네.
뭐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그냥 넘어오고 결국 이게 바른미래당이 그때 고발해가지고 아마 수사가 시작됐을 거예요.
네네.
근데 이게 이 정도 사안인데 이걸 수사를 추가하려고 하는 걸 못하게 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 요거 하나만 읽어드리자. 마고님. 아, 조고의 아까 그 아들 문제.
네. 네네.
늦었지만 저도 준, 진주에서 군생활하고 인사병이었는데요.
음.
진주에서 아프면 우선 마산 통합병원으로 가고, 아, 이게 맞지.
음음음. 네.
병원으로 입원하게 되면 원부대에서는 인원 편제가 부대에서 빠지고 병원으로 편입됩니다. 그러니까 인사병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음. 네네.
안 그러면 탈영이라는 거지.
아 그렇죠.
제대하거나 퇴원이 되면 원부대로 인원 편성이 다시 오게 됩니다. 서류가 없을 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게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또 위에 다 그 부분 얘기하시네. 케이제이크님. 일병 때가 제일 힘들고 위아래에서 할 일 많은 시기인데 상병되고 복귀하면 풀리는 시기인데 그 시기를 군병원에서 보내고 상병 짬으로 돌아오면 군생활이 엄청 풀리죠. 저건 좀 부러운 일이지. 정말. 우리 조금만 더 내려주실래요? 아, 위에 올려주실래요? 우리 안 읽은 거 있으면. 아, 네. 세롬님 고맙습니다. 빠끄이님. 어우, 팬 많아. 김수민님 팬입니다. 자, 우리 일어서시는 분. 아, 네. 진짜 이재명 되면 측근 하나를 확실하게 챙겨주는, 아, 측근은 확실히 잘 챙겨주는 것 같더라.
음.
렌님. 와, 진짜 진보가 나타났다. 기다렸어요, 김수민. 아, 우리 김수민 인기 많아.
음. 고맙습니다.
네, 지역대디님.
악플들을 다 걸러내시고 있는 거 아닐까요?
아, 어. 아, 이게 지금 저희가 다 읽어드릴 수가 없어서 이제 저희 여기 후원해 주시는 분들 걸 위주로 읽어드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네.
지학대디님, 아, 이재명 후보 Who's your daddy? 네, 저거는 저희가 저번 주에 방송한 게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상세하게 또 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음.
아무튼 근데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됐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럼 돈을 후원을 했다는 게 그 뭐가 그렇게 큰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아니 기업들 돈 많고 그냥 뭐 그러면은 뭐 성남 에프씨에 후원할 수도 있지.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다시 또 논란이 된 게 요 전 단계 두산.
그죠. 음.
야 이게 김태현 있어야 되는데 두산 팬인데.
아, <laughs> 야구 팬이요?
아 이거 두산 이건 어 두산 뼈 아파요.
네.
이거 두산 뼈 아파.
근데 그 두산 야구는 이제 이재명 후보는 케이티인데.
그렇지 케이티지.
네.
아 근데 여기는 그치 케이티. 아 이거 케이티 그 생각만 해도 내 참 케이티 우승해서 속이 쓰려요 지금.
네.
여기 그 두산이 도대체 아까 보니까 제일 많이 했더만 사십이억인가 했어요. 성남 에프씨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중대에도 뭐 후원을 좀 했다고 하고 이재명 뭐 모교에도.
네. 네.
그 왜 그 이재명 후보와 관련 있는 쪽 성남시 성남 에프씨 이런데 후원을 했느냐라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야 이거 두산이 돈을 엄청 벌었구만 그때. 병원 부지로 병원 부지로 하나 사놓고 이때 한 칠십억 들었다는데 그 뒤에 어마어마하게 변한 거잖아요, 그지?
성남에서 네. 지금 한 일 조 된다고 하죠.
일조 정도 된다고 하더 칠십억. 여기 이렇게 조 단위가 많냐 여기는 성남은.
<laughs> 음, 성남 정도면 뭐 그럴 수 있겠죠.
음.
이, 이제 그 칠십억으로 이제 건물 사서 했는데 용도를 이제 상업 용지로 용도 변경을 했고 그다음에 용적률을 올려주고 확 올려줬죠.
그러니까 어 용도 변경. 그렇지. 용적률 많이 올려줬지.
네. 그리고 기부 체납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기부 체납도 한 십 퍼센트.
음. 그러니까 아 이것도 막 가더라고.
예.
다른 데들이 내가 이렇게 쭉 봤는데 비슷해.
살짝 대장동이랑 비슷하죠. 네.
그러니까 그 어쨌건 두산에 용도 변경을 해주고 용적률을 확 올려줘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데 기부채납은 조금밖에 안 받아.
네.
십 퍼센트 받았어요. 내가 보니까 학부, 한국식품연구원 그 부지 관련해서도 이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부채납 받았던데 뭐 산성변조소 같은 경우는 사십육 점 사 퍼센트를 기부채납 받았어요.
네네.
근데 하필 두산만 십 퍼센트밖에 안 받았어.
음.
근데 이게 칠십억짜리가 지금 일조가 된 거잖아요.
네.
그럼 이건 누가 봐도 좀 이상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요. 그럼 두산한테 어쨌든 음. 성남시하고 성남에프씨가 유치를 한 거잖아요, 후원금을.
음.
근데 후원금 유치하기 전에 기부 체납부터 먼저 받는 게 순서가 아닌가.
그렇지. 음. 아, 그렇지. 맞아.
네.
이게 기부채납 십 퍼센트 받고 나머지를 그럼 후원 받은 거야? <laughs> 어.
그래서 이 대장동 때도 그렇지만은 이재명 후보는 뭐 이렇게 자산 같은 거를 기부 체납 받는 것보다 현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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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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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기부 체납보다는 후원금.
아. 그렇지.
대장동 때도 뭐 다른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주택 공급이라든가 이런 거에 관련된 것보다는 현금 배당으로 돌릴 수 있는 쩐들.
음. 현금 배당. 그렇지. 어.
예, 이게 이재명 후보의 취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다 보니까 두산 이 관련 사옥 이전 특혜 의혹 이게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아요. 지금 이것도 지금 뭐 지금 여러 그 언론사에서 이에 대해 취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아까 성남 에프씨에 들어간 후원금 기타 이런 것들이 이제 뇌물이다.
음.
제삼자 뇌물인데 옛날에 그 뭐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미르 K스포츠 그거랑 되게 비슷하지 않나?
그렇죠. 그 얘기가 나오죠. 네.
딱 느낌이? 이러니까 이걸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건데 아까 성남 에프씨 수사가 지금 이거하고 다 연결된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지금 또 대장동의 그림자가 보인다고 하는 분들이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아, 이런 거 수사가 제대로 될래나? 이거 특검하자는 분들도 있더라고. <laughs> 아, 특검 너무 많이 해야 돼. 특검을 너무 많이 해야 돼 지금 이러다가.
특검하자고 했더니 또 이재명 후보의 고문 변호사를 했던 사람이 특검으로 임명되고 그거 오늘인가 어젠가 터졌죠.
어. 음. 어.
이거 기억도 안 난다.
아, 이게 또 너무 말 많아서.
성, 성남시의 고문 변호사 여섯 명이 엄청난 수임료를 챙겨갔다.
그렇지. 어. 어, 뭐 다 해서 한 오십억 정도 받은 것 같던데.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이재명 후보하고 또 사적 인연이 있는 사람들.
어.
이거도 심지어 저는 굉장히 크게 실망했는데 천정배 전 의원 또 있어요.
음. 어, 천정배 전 의원도 있더라.
천정배 전 의원이 중간에 잠깐 국회의원 안 했을 때 이천십이 년부터 십오 년 사이에 근데 그 정도 하신 분이 그것도 지-, 기초지자체에 네, 고문 변호사 그런 건 좀 젊은 <laughs> 변호사들 지역사회에 새로 도전하는 분들 좀 드리죠.
어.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네. 여기 있네. 그러니까.
근데 그 자리를 또 가셔가지고 예, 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이재명 후보가 지금 말고 성남시장일 때 이상한 게 너무 많아.
네,
그러니까 내가 이것, 이것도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 게, 아, 내가 일단 저거 우리, 우리 감독님한테 요 제목을 하나 써 살짝 좀 보내드리고 좀 띄워달라고 해야겠어.
네,
잠깐만. 잠시만요. 제가 이거, 이거를 우리 가, 감독님, 제가 지금 사진 하나 보냈는데 그거 그냥 요 하나 살짝만 띄워주세요. 이걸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게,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잘 몰라. 그냥 아, 성남시에서 친분 있는 변호사 여덟 명한테 수임료 오십억 줬구나. 아유, 그 친분 때문에 성남시 사건을 몰아줬구만. 이 정도만 생각을 하시는데 진짜 문제가 뭐냐면, 원래 이 나도 옛날에 뭐 저기 뭐 서울시 뭐 동작구 이런 데 이제 그 법인 차원에서 고문하면 이제 우리도 의견서도 나가고 사건도 한단 말이야.
네, 네, 네.
지금 제가 보낸 거, 어, 지금 예, 그거 좀 한번 크게 띄워주세요. 이게 이, 이 기사를 좀 보셔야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아요.
아, 제가 여섯 명이라고 했는데 여덟 명이군요.
아, 어, 예, 예, 여덟 명, 어, 여덟 명의 수임료 오십억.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약간은 좀 약간 봉사 개념으로 어, 지자체 관련 사건들은 돈이 안 돼요.
그렇죠. 네.
돈이 안 돼.
예, 그렇게 돈이 많이 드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내가 돈이 안 돼서 내가 그만뒀어, 옛날에 하다가.
예. 그 예를 들면은 지자체에서 뭘 조례를 만들었는데 행정안전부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초지자체의 경우는 상위의 도-, 그 광역지자체라든지 이쪽에서 태클을 거는 경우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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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소송 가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렇지. 어,
이게 그렇게 돈 드는 소송이 아니에요.
그럼, 음,
행정적인 거라서. 이게 주된 업무인데 이거 굉장히 거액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시나 이런 지자체에서 사건이 큰 것들도 좀 있어요.
성남은.
근데 사건이 커도 수임료는 요만큼밖에 안 돼.
네네.
그래서 막 뭐 몇십억을 승소했는데 삼백만 원 받아 막 진짜로 실제로.
네. 네네.
그래도 이제 하는 거는 약간 봉사자 봉사한다는 느낌 그걸 가지고 많이 하는데 어 근데 아 그렇지.
봉사나 명예 아니면 정치하시고 싶은 분들 한 번씩 <laughs> 스펙. 예.
근데 문제는 근데 문제는 저 돈이 문제예요.
나쁜 나쁜 건 아닙니다. 네.
여덟 명한테 오십억이라는 거.
그렇죠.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성남시만 조례를 제가 알기로 좀 바꿔서 소송 비용을 많이 지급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음. 네네.
여기만.
<laughs> 소득주도 성장인가?
소주성이야?
<laughs> 이게.
아, 그러니까 진짜 이게 되게 이상한 게, 그러니까 저기 예를 들어서 뭐, 뭐 여덟 명한테 그 사건을 몰아줬다 이러면 내가 그냥 아마 변론을 해줬을 거예요.
네.
아, 그거 몰아줘봐야 힘만 든다.
음.
그건 돈이 안 된다. 근데 여기에 지금 수임료를 지금 이렇게까지 보면 뭐 한 네 건에 십이억 막 이런 게 있어.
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진짜 돈을 많이 안 준단 말이에요.
네네.
실제로. 근데 이렇게까지 많이 줄 수 있는 근거를 또 만들어서 줬다는 게 이것, 사실 나 이것도 좀 분명히 좀 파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음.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네. 이 보통 이렇게까지 돈이 나가면 예 제가 만약에 성남시의원이다 하면 '뭐 이렇게 돈이 많이 나가냐?'
여기도 저기 했으니까, 저 시원했었으니까. 어, 그렇지.
따지고 뭐 조례 같은 경우도 그런 소지가 있으면 제정할 때 못 막았더라도 다시 개정을 하려고 할 거예요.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럼.
근데 이게 작 잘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의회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어, 어, 한 변호사의 얘기가 지자체 사건은 수임료가 낮아 사실 봉사 개념으로 한다. 이건 변호사들이 한 얘기예요. 이런 사례는 지자체가 줄 수 있는 수임료 한도를 넘어선 것 같다. 이게, 이게 여기가 핵심이야. 여기서부터 핵심이에요. 다른 지자체는 변호사 보수를 적게 주는데 성남시는 조례를 정해서 수임료를 다른 지자체보다 더 높게 책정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덧붙여요.
네.
이재명 후보가 변호사 출신이다 보니까 성남시는 변호사한테 적게 줘서는 안 된다.
음.
라고 해서 많이 줬대.
변호사 마음 변호사가 알지요. 뭐 이런 건가요?
아, 그렇지. 나도 사실 그런 마음은 좀 있긴 한데 근데 성남시만 딱 이렇게 유달리 또 많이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음, 많아.
그리고 거액을 주기도 했는데 변호사들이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다 개인적으로 관련돼 있는 변호사예요.
예. 예. 기 기초지자체에 고문 변호사 물론 성남시가 좀 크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많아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여하간 뭐 전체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음, 그지? 어, 음, 음. 그러니까
네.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어, 계속 해봐요.
<laughs> 네네.
까먹었어? 자, 이제 내려오셔도 돼요. 그 영상은, 저 사진은.
뭐라고 딱 딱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예.
어, 아, 그러니까 지금 음,
아, 성남에 제가 성남에 좋은 그 사업 아이템이 있어요.
음, 음, 뭐 지자체 사업 아이템 뭐,
지자체 사업 아이템. 예전에 요즘에는 좀 유행이 시들한 것 같은데 과거에 막 지자체가 경쟁적으로 영어마을 예, 이런 거 막 만들었거든요.
어, 음, 음. 영어 아 그렇지. 무슨 마을 이런 거 많이 만들었어.
네네.
무슨 마을.
그렇다면 성남에서는 법조마을 네.
어. 야, 그거 나도 가고 싶네.
<laughs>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있고 정말 진짜 로스쿨 학생들은 성남에 <laughs> 성남에 견학을 한번 시키는 것.
어, 그렇지. 어. 성남에 로스쿨 하나 만들어야겠네. <laughs> 그러니까.
대장동부터 시작해가지고 성남 에프씨 이렇게 도, 성남만 한 바퀴 돌고 나오면은 법조 상식이 굉장히 빠삭해질 것 같아요.
어, 음. 그렇지. 야. 어, 거의 거의 그냥 거기 교과서나 써도 될 것 같은데.
네. 예, 그리고 그거 한 바퀴 돌고 끝날 때 이제 조국 교수처럼 턱걸이 몇 번 하면은 이제 코스를 마무리하는 걸로.
성남에 관련된 것만 해도. 어.
네.
그러니까. 아, 난 진짜로 이 지금 우리 계속 여러 가지 하는데 이게 하도 많으니까 하나하나 다 이게 이게 이런 효과는 있네.
네.
너무 많으니까 하나를 끝까지 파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스쳐 지나가야 되는 거죠.
어, 이게 우리가 지금 소개를 해드리려면 겉핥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겉핥, 겉핥기 해야 돼. 네.
근데 아마 지금 이 보시는 분들도 비슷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지금 아까 두산그룹, 그다음에 성남 에프씨 문제, 이번에 이 변호사 비용, 이게 성남시장일 때 주변 사람들을 챙겨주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때 있었던 것들이 그 결국은 이재명 후보를 발목 잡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너무 말이 안 되잖아.
네.
근데 이재명 후보는 근데 계속 웃고 그냥 자신 있다고는 하시는데 이게 난 대장동도 그렇고 너무 다 이게 수법인데 이게 약간 일관성이 있네. 일관성이 있어.
저는 이재명 후보가 특수통 검사를 했으면 굉장히 잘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아, 끝났지. 어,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냥.
네, 다 파악, 굉장히 파악을 잘했을 거라고 보고 일단 뭐 법적인 걸 떠나서 정치 행정적 스타일, 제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도 몇 번 지적을 했던 건데 확인을 해보면 해볼수록 제 느낌이 맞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제가 아까 전에도 뭐 방송 때문에 그 이재명 시장 시절에 부시장으로 일했던, 참고로 이 부시장은 측근이 아닙니다.
음, 음, 음. 아, 맞아. 얘기했었지.
부시장은 경기도에서 보내주는, 한국은 기초지자체 부시장은 시장이 임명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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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늘공 중에서 어, 상위에 있는 도에서 보내주는, 예, 그 사람인데 이제 그분의 증언을 자세히 들어보시려면 티비조선 아고라의 뉴스트라다무스를 <laughs> 예.
음, 음. 어, 뉴스트라다무스. 어, 자세히 들어보시려면.
근데 제가 좀 추격해서 말씀드리면 쉽게 얘기해서 부시장 패싱,
음. 아, 부시장 패싱.
예, 부시장 패싱이고 정진상이 나중에 그때도 잘 몰랐지만 정진상 워낙 베일에 쌓여 있으니까.
음, 음. 그렇지. 우리도 얼굴도 모르잖아.
네. 근데 정진상이 그렇게 많은 서류를 결재하고 이런 것은 다른 지자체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어. 어.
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완전히 그러면은 이제 측근 넘어서서 그냥 거의 실세 중에 실세였다는 소리구만.
음. 네, 그래서 공식 개통 패스, 패싱, 의회 패싱.
어. 음.
그리고 아까도 좀 나왔지만 이상하게 성남 쪽은 뭐 정보 공개 이런 걸 해도 잘 안 내주고, 예, 고시를 해도 고시를 하면 보통 홈페이지에 여러분들도 기초지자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 보시면 초기 화면에 이제 고시 해가지고 떠 있어요.
어. 안 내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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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럼 클릭하면은 이렇게 찾아볼 수 있고 이렇게 게시판이니까 검색을 할 수 있는데 이상하게 성남시는 피디에프를 많이 올려요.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고시는 다 봐야 되니까. 어. 아.
이건 검색하기 어렵습니다. 피디에프로 올리면.
그러니까.
그래서 은수미 시장의 업적이 있어요.
음.
<laughs> 은수미, 은수미 시장이, 예, 은수미 시장이 굉장히 물의를 일으키고 있잖아요.
어, 은수미 시장이 업적. 어. 야, 거기도 업적이 있구나. 어. 음, 음.
근데 업적이 하나 있는 게 이재명 시장 시절에 비해서 굉장히 행정이 그 정보 공개나 이런 게 투명해졌다.
어. 어. 아, 보기가 쉽게 해놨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를 하다 보면 이재명보단 투명해진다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재명, 이재명 후보가 계속 자기가 행정개혁의 달인인 것처럼 얘기했는데 아주 기본적인 그 투명성 이런 것들을 별로 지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오늘 법조 소식 중에 이재명의 패소에 해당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laughs> 아, 기본만 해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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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이거 되게 중요한 소식이에요.
이재명의 패소에 관련된 소식. 어.
대장동인데요. 대장동 개발 중에 굉장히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최악이라고 보는 것인데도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안 가졌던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너무 많아서 그래.
대장동에 아파트가 있, 있는데 그러면 아파트 쪽에 송전선로가 지나가면 수도권 도시면 더더욱이나 지하화를 합니다.
어. 음. 어, 아파트 쪽에 송전선로 지나가면. 어, 어, 음. 아, 그렇지.
근데 화천대유 성남의 뜰은 이걸 피해갔어요.
어, 어.
성남시도 피해가는데 일조했고, 예, 사실 그거 지하화하면 돈이 많이 들긴 하나 한 사백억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서, 대, 대장동은.
음, 사백. 근데 그 대장동 돈에 비하면 뭐 그 푼돈이네.
근데 그, 예, 그러니까요.
어.
근데 그걸 안 하려고 성남시하고 성남의 뜰이 작당하다시피 해서 심지어 환경청에서도 하라 그랬는데 피해간 겁니다.
어. 어.
그걸.
음.
그래서 소송이 걸렸고, 소송은 근데 공교롭게도 성남시장이 은수미로 바뀌었기 때문에 성남시가 일단 성남의 뜰을 소송을 거는 걸로 해서 오늘 판결이 났는데, 일단은 이제 성남의 뜰의 패소죠.
음. 어, 그렇지. 음. 소송을 걸어, 그렇지. 음. 어, 음, 음,
이행해라. 송전탑 지하화해라. 근데 이제 성남시도 잘한 건 아니죠.
음. 음.
뒤늦게 이제 한 거니까.
<laughs> 그렇지.
그래서 양쪽 다 책임이 있다.
음, 음.
결국에는 저는 지금 굉장히 신기합니다. 하여튼 그 보통 네.
대장동 그 과, 되는 과정이 너무 말이 안 돼.
보통 수도권의 도시는 주민들 반발 때문에 송전탑 지하화가 잘 되는 편이거든요.
어, 어. 음.
과천이나 이런 데도 많이 돼 있어요.
당연히 그래야지.
예. 근데 와, 이거 비교를 좀 알고 싶습니다. 어떻게 피해갈 수 있었나.
지금 요즘 그러니까 한번 물어봐, 이재명 후보한테.
국가에서도 하라고 하는 거를. 예. 네.
나 궁금해.
<laughs>
나는 지금 이 이재명 후보 관련된 과거 얘기를 쭉 하다 보면
못 물어볼 거예요. 왜냐면 네거티브 하지 말자 그랬죠? 이러, 이러실 것 같습니다.
하지 말자 그랬죠?
네.
이렇게. 야, 근데 진짜로 나도 가끔 궁금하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네. 이제 사실 어찌 보면 이런 것들이 결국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의 발목을 잡는 대표적인 이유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좀 드네요.
네.
아, 우리 또 다음 주 되면 또 생길 거야. 우리 이번 주에 한 것, 아, 그래서 이게 깊, 깊게 못, 못 파. 이게 깊게 파야 되는데 이게 뭘 하고 있으면 당연히 또 나오니까 다음 걸로 넘어가야 돼, 우리가 자꾸.
네. 음.
그래서 하여튼 다음 주에 요 관련 내용 추가되는 걸 추가로 또 저희가 좀 정리를 해보고 또 새로운 게 나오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또 새로운 거를 좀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